이어서 생활 속 법률 시간입니다. 최근 전세가 폭등으로 집을 구매하는 실수요자뿐만 아니라 투자 목적으로 인한 수요 증가로 인해 아파트 분양권 시장이 호황인데요. 이와 관련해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을 이상훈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분양권은 아파트 청약 당첨자가 입주할 수 있는 권리로 입주 전에 등기 없이 분양계약서를 사고 파는 일이 분양권 전매입니다. 하지만 이중계약으로 매도인이 사기를 당하거나 매수인 요구에 따른 다운계약서 작성으로 세금 같은 피해를 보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먼저 전매 가능 여부를 확인해야 하고 전매 제한이 없다면 정식으로 등록된 공인중개사를 통해 거래하는 게 이중계약 사기를 피하는 방법입니다.
같은 단지에 같은 아파트라도 중개소마다 분양권 프리미엄이 차이가 날 수 있어서 여러 중개소를 비교한 후에 선택해야 합니다. 또 준공 전에 분양권을 매입하면 취득세를 줄일 수 있습니다. 준공 전에는 분양가를 기준으로 하지만 준공 후에 구입하면 분양가에 프리미엄까지 더해진 금액이 기준 금액이 돼 취득세가 늘어납니다. 반대로 분양권 매도자들이 세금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다운계약서 작성을 요구하는 경우엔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다운 계약서 사실이 확인되면 매수인이 해당 주택을 되팔 때 일 세대 일 주택 양도소득세 비과세 혜택을 받지 못할 뿐 아니라 이 주택 이상 보유자의 경우 지급한 프리미엄이 비용으로 인정받지 못해 양도세 부담도 늘어납니다.
최근 국세청에서 아파트 분양권에 대한 조사를 강화하고 있어서 분양권 거래 때 불이익을 보지 않도록 미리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MBC 뉴스 이상훈입니다.